안녕하세요. 나의 사랑하는 책입니다. 오늘은 토저 목사님의 GOD 하나님을 소개하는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12장 하나님은 초월하는 분이시다. 13장 하나님은 영원한 분이시다. 14장 하나님은 전능한 분이시다. 이렇게 세 개의 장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실존주의 철학자들은 인간은 스스로 존재한다. 인간은 창조되지 않았고 그저 존재할 뿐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그 관점은 출발부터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스스로 존재하고 창조되지 않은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라는 것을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알면 하나님이 창조주이시고 우리는 지어진 존재, 즉 피조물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럼 하나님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제 내가 너희들의 거처를 마련하기 위해 아버지께 간다고 하셨을 때 제자 빌립은 하나님 아버지를 보여주시면 만족하겠다고 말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나를 보면 아버지를 본 것인데 왜 아버지를 보여달라 하느냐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만나야 하나님의 초월성과 영원함, 전능함을 배울 수 있다는 이야기도 됩니다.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서는 하나님께 갈 수도 없고 하나님을 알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이 글을 통해 성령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 마음에 오셔서 하나님을 알려주시기를 소망하며 글을 읽겠습니다. 12장 하나님은 초월적인 분이시다. 그들은 자기 일에 대해 생각하고 낮에는 일에 몰두하고 밤에는 두 다리 뻗고 잘 잔다. 먹고 자고 생활하고 자녀를 양육하고 늙고 죽는다. 그렇지만 모든 것을 초월하는 크신 하나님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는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 거의 관심을 갖지 않고 살아간다는 것이다.
당신은 성실한 교인이 될 수 있다. 하지만 그러한 가운데서도 당신은 크신 하나님이 당신의 의식 안으로 들어오는 체험을 하지 못하고 하나님에게서 항상 멀리 떨어진 상태로 살아갈 수도 있다. 고대의 현인 이솝은 어떤 남자 이야기를 들려준다. 이 남자는 보따리 두 개를 한 줄로 연결하여 메고 걸었는데 보따리 하나는 가슴 쪽에 또 다른 하나는 등 쪽에 달고 있었다. 사람들이 그 보따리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습니까? 라고 물었다. 이 남자는 등 쪽의 보따리에는 내 잘못이 들어있고 가슴 쪽의 보따리에는 내 이웃의 잘못이 들어있습니다. 라고 대답했다. 그는 이웃의 잘못은 눈으로 볼 수 있는 가슴 쪽에 두고 자기의 잘못은 눈으로 볼 수 없는 등 쪽에 두었던 것이다. 우리는 바로 이 남자처럼 살아가고 있다. 성령 하나님이 당신 안에서 활동하셔서 당신을 부수고 당신의 교만의 껍질을 벗기고 당신의 완고함을 녹이고 당신의 자기 의의 허구를 깨닫게 하고 당신의 방어벽을 허물고 당신을 무장해제하실 때 비로소 당신은 십자가의 의미와 가치를 깨달을 것이다. 13장 하나님은 영원한 분이시다. 하나님은 존재하기를 시작하셨던 것이 아니다. 그분은 계셨다. 그분은 어느 곳으로부터 출발하신 것이 아니다. 그분은 단지 존재하신다. 시간은 영원의 품에 생긴 작은 자국에 불과하다. 하나님은 시간 위에 앉아 계시며 영원 안에 거하신다. 영원부터 영원까지 그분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내일을 이미 다 살아보셨다. 당신은 이 말이 이해되는가? 이 말을 깨달았다면 당신은 아주 위대한 진리를 깨달은 것이다. 하나님께는 어제도 없고 내일도 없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라고 가르치는데 여기에서 어제나 오늘은 하나님의 어제나 오늘이 아니고 우리의 어제나 오늘이다. 토마스 캠벨이라는 사람이 쓴 마지막 사람이라는 시 한 편을 읽었다. 이 시는 지구상에 한 사람만이 남았다는 상황을 가정하고 있었다. 그는 자기가 보는 일몰이 죽기 전에 대하는 마지막 일몰이 될 것임을 잘 알고 있었다. 그의 눈에 눈물이 고였지만 그는 여전히 생각하고 약간 말할 수 있었다. 그리하여 지는 해를 응시하며 이렇게 중얼거렸다. 사로잡힌 자를 사로잡은 분, 무덤에서 승리를 빼앗은 분, 죽음에서 독침을 빼낸 분, 이분 때문에 우리가 다시 숨을 쉴 것이다.
이 마지막 사람은 태양이여 네가 늙고 기운이 쇠하여 흙으로 돌아갔을 때에도 나는 여전히 살아있을 것이다. 왜냐하면 나는 사로잡힌 자를 사로잡고 무덤에서 승리를 빼앗고 죽음에서도 독침을 뽑아낸 분 안에서 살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다. 당신에게는 하나님이 필요하다. 왜냐하면 그분은 당신의 영원이시기 때문이다. 당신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다. 왜냐하면 그분은 당신의 내일이시기 때문이다. 그분이 당신의 부활이요 생명이시다. 14장 하나님은 전능한 분이시다. 하나님께 능력이 있다. 하나님이 모든 능력의 근원이시다. 하나님이 자신의 피조물에게 능력을 주실지라도 그분의 본질적인 완전성이 조금도 줄어들지 않는다. 우리는 어려운 일을 하나님께 부탁하려고 할 때 망설이는 경향이 있다. 왜냐하면 그 일이 하나님께도 어려울 것이라고 착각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쉬운 일을 하나님께 부탁하려고 할 때는 망설이지 않는다. 만일 두통이 있을 때면 우리는 하나님 저의 두통을 고쳐주십시오 라고 기도한다. 그러나 심장병 때문에 고생할 때에는 기도하기를 주저하는데 심장병을 치료하는 것이 하나님께도 어려울 것이라고 착각하기 때문이다. 성질 나쁜 아내가 문제인가? 못된 남편이 문제인가? 직장 상사가 문제인가? 당신의 성질을 참지 못하는 것이 문제인가? 그분이 처리하지 못하실 일은 없다. 예수님께 어려운 것은 없다. 그리스도의 보혈이 어떻게 죄를 속하는지를 나는 알 수 없다. 단지 나는 그분의 보혈이 죄를 속한다는 것을 알 뿐이다. 나는 내가 어린 양의 보혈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는 것을 알 뿐이다. 이것이 내가 아는 전부다. 내게 더 이상의 지식은 필요 없다. 원인이 없으신 분, 시작과 끝이신 분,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 우리의 이성으로 이것을 얼마나 이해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우리가 안다고 말하는 것은 정말 무엇을 알고 있는 것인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흔히 나는 유명한 정치인을 안다, 연예인을 안다고 말할 때 그 아는 정보는 대부분 미디어를 통해 알게 된 정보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안다, 특히 하나님을 알아야 한다고 할 때는 안다는 뜻이 다릅니다. 하나님에 대한 정보가 아니라 하나님을 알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히브리어로 야다, 그리스어로 기노스코는 친밀하게 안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누구를 잘 안다면 직접 밥도 먹고 차도 함께 마시고 소소한 것도 이야기하는 사이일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그렇게 알아가려면 실제로 그분을 만나는 길밖에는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보내주시는 성령을 받게 되면 예수님 당신이 사랑의 최고의 표현인 예배와 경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갈수록 실감하게 됩니다. 나는 예수님의 보혈로 하나님 아버지와 화목하게 되었다. 이것이 내가 아는 전부다. 내게 더 이상의 지식은 필요 없다.
토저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이 문장의 뜻이 우리 마음에 실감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